이탈리아 국적의 코스타 세레나호가 서산 대산항에서 세계를 향해 출항했습니다. 대만, 일본을 거쳐 부산으로 향하는 육 박 칠 일의 일정. 승객과 승무원 등 삼천칠백여 명이 서산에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.
교통의 어떤 접근성을 더 좋게 만들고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관광자를 연계해가지고 인근 지역과의 또 연계 고려, 그리고 또 각종 체험형 이벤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출항 전 하룻밤을 머물게 하는 체류형 콘텐츠가 필요하고 특히 숙박시설은 무엇보다 절실합니다. 크루즈 한 척의 출항은 오억에서 십억 원의 소비 유발 효과를 가져오는 것으로 추산됩니다. 대산항이 관광 거점으로 도약하기 위한 서산의 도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TJB 김상기입니다.